테슬라 차주라면 꼭 보세요. 알리 추천 자동차용품. 미끄럼 방지 자동차 로고 코스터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테슬라 차량에 딱 맞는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가죽 소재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음료를 올려놓아도 미끄러지지 않아서 운전 중에도 안심할 수 있어요. 또한 세척이 간편해 유지관리가 쉽고 차량 인테리어에 멋진 포인트가 되어줍니다. 두 개 세트로 제공되어 가성비도 좋고 소중한 차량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. 테슬라 모델 Y 이천이십사 퍼포먼스 교체용 휠 허브캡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고 차량에 딱 맞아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복잡한 과정 없이 손쉽게 장착할 수 있었어요. 휠캡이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도 뛰어난 것 같고 자주 사용하는 도로에서도 흔들림 없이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. 십구 인치 크기가 적절해 차량의 외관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네요. 이 제품을 선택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차량의 소소한 변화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번에 테슬라 모델 삼, S, X, Y 및 로드스터 이천이십일에 딱 맞는 자동차 선바이저 안경 케이스를 사용해보았어요. 이 제품은 정말 실용적이에요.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네요. 선글라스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운전 중에도 간편하게 꺼내 쓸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습니다. 특히 선바이저에 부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도 완벽해요. 차 안에 잡동사니가 줄어들고 깔끔해지는 기분이 듭니다. 또한 디자인이 세련되어서 차량 내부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줘요. 테슬라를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